안녕하세요. 요차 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풀 체인지가 되면서 정말 많은 인기를 가진 차량이죠. 네, 이전에 쏘렌토와 다른 완전히 혁신적으로 바뀐 이 앞에 있는 All New 쏘렌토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이 차량 일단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자면 이천십사 년에 등록한 이천십오 년식 모델에 육만 팔천 킬로미터, 그리고 단순교체 살짝 있는 무사고 차량의 이 점 영 이더블유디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정말 예전 쏘렌토는 좀 딱딱한 이미지가 많았어요. 네, 그러고 나서 한번 풀 체인지 되고 나서도 네, 그렇게 스타일리시한 느낌보다는 조금 더 이제 에스유브이의 딱딱한 이미지를 많이 보여줬는데, 요 All New 쏘렌토로 오면서 확실히 곡선을 많이 사용해서 좀 더 우아하고 부드러운 느낌으로 얼굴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일단은 외관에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정말 좀 에스유브이가 가져야 될 그런 우락부락한 얼굴과 이 곡선을 많이 사용하면서 좀 더 부드러운 이미지까지 두 마리 토끼를 같이 잡았다고 느껴지는데요. 이 차량도 이렇게 그릴에 이렇게 앞트임이 되어 있네요. 마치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오 시리즈처럼 이렇게 앞트임이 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더 확실히 전면부에서 좀 더 커 보이는 웅장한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 이쪽 옆쪽으로 한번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네, 외관에서 보여주는 이 색상, 네, 이 다크 그레이의 색상이 검은색, 흰색을 좋아하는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이제 좀 더, 어, 약간 검은색처럼 보이면서도 이 차만의 좀 특색을 보여줄 수 있는 색상이라고 보여지는데요. 네, 다크 그레이 색상이 정말 깔끔하게 괜찮은 색상인 것 같아요. 네, 이 차량이 딱 맞는 색상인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앞에 휠, 뒤에 휠 전체적으로 크롬 휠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보시는 요런 부분하고 이제, 어, 창문을 감싸주는 전체적인 부분이 크롬을 많이 사용을 했는데요. 네, 약간 북미 시장도 같이 겨냥한 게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 선 바이저가 조금 특이해요. 네, 선 바이저가 네, 크롬으로 들어가 있는 거는 뭐 당연히 크롬으로 들어가서 좀 더 이제 일체감을 주는 건 좋은 건 것 같은데요. 네, 원래 거의 이렇게 앞창문, 뒷창문까지만 선 바이저가 있는데 이 쪽 창까지도 선 바이저가 달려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확실히 뭔가 일단 순정으로 나온 것 같은 그런 일체감을 주고 있습니다. 네, 전차주분이 센스가 있었던 것 같아요, 확실히. 그리고 위에 보면은 이게 루프 레일이 달려 있어가지고 확실히 이제 좀 에스유브이의 그 당찬 이미지, 전체적인 이미지를 확실히 보여주는 것 같고요. 네, 뒤에 트렁크 쪽으로 한번 넘어왔는데, 어, 지금까지 보시면서 앞 펜더, 뒤 펜더, 그리고 앞뒤 문짝 전체적으로 뭐 문콕 없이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쪽으로 보시면은 일단은 이 차에 에코다이나믹이라고 이렇게 배지가 달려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공해 차량으로 네, 인정을 받았던 차량이에요. 그렇지만 이제 경유차 규제 때문에 네, 그 이제 혜택이 좀 없어지는 게 조금 아쉽긴 하죠. 네, 트렁크 한번 열어볼 건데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로 되어 있습니다. 네, 전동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 큰 트렁크를 뭐 직접 열지 않아도 되고 이렇게 버튼 하나만 누르면 이제 열렸다 닫혔다 합니다. 네, 그리고 뒤에 좌석 보시면은 네, 일단은 칠 인승 모델이에요. 이렇게 안전벨트가 달려 있어서 칠 인승 모델인데 사실상 일, 어, 뒤에 삼 열까지 열어가지고 일곱 명들이 하-, 일곱 명이 항상 타고 다니시지는 않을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밑에 이렇게 이제 트렁크 이제 좌석 부분에 좀, 어, 보호할 수 있는 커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 트렁크 공간 사용할 때 이제 앞부분과 이제 좀 단절하, 단절을 느끼게 해주기 위해 이렇게 luggage 스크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은 공간적으로 엄청 커요. 트렁크 공간은. 네, luggage 스크린이 손에 닿아서 잡고 끌어올 때가 기, 엄청 길다 느껴질 정도로 정말 큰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요. 어, 트렁크 닫힐 때도 이렇게 버튼 하나로 닫히니까 네, 전체적으로 사용하기는 정말 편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반대쪽으로 한번 보시면은 이쪽도 이 다크 그레이 색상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세월의 흔적 크게 느껴지지 않고 정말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데요. 문콕 기스 거의 보이지 않는 그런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요게 신의 한 수는 맞는 것 같아요. 네, 요거 하나 때문에 원래 자칫 선 바이저 달면 약간 올드해 보이고 좀 이상해 보일 텐데 요 끝에 쪽창까지 이어진 이 선 바이저로 인해 가지고 좀 더 확실히 좀 일체형 있는 그런 느낌으로 보여지는데요. 이렇게 외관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봤고요. 들어가서 이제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갔는데요. 어, 실내에서 느껴지는 전체적인 이미지가 되게 깔끔한 이미지와 네, 그렇게 막 고급스럽다는 이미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필요할 건 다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일단은 옵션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드리겠습니다. 네, 핸들에 보시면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기능 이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핸즈프리와 오디오 버튼 들어가 있고, 운전석, 조수석 다 전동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어, 지금 디젤 엔진인데도 불구하고 진동이 그렇게 심하지가 않아요. 네, 소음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디젤 엔진에서 나는 그 정도의 소음은 아니지만 그 이상은 아닌 것 같고요. 네, 진동은 정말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있는 계기판에 보시면은 계기판 중간에 이제 트립창이 전체적으로 full 엘이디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정보 전달 받기도 되게 좋고요. 시인성도 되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요 차 일단 자랑거리 위에 한번 보여주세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정말 네, 뒷좌석까지 정말 크고 넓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개방감 느끼면서 운전하기엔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네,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존재죠. 네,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이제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채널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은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요 내비게이션 통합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들이 이쪽으로 저, 어, 들어가 있어서 사용하는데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하게 나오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지금 조정하면서 느껴지는 이제 기아 변속의 충격도 네, 많이 느껴지지가 않아요. 네, 기아 지금 이제 전체적 미션 상태도 정말 깨끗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은 dual full auto 에어컨에 밑에 이제 열선, 통풍, 핸들 열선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전혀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 이쪽으로 이제 좀 큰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여기 한번 보시면은 이제 기어봉과 함께 parking assist, driving mode, 그리고 아이에스지, auto hold, 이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뭐 옵션 쪽으로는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일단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정말 일단 옵션 조금 많은 것 같고요. 이렇게 앞자리 공간 받고 뒷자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으로 왔는데요. 뒷자리도 역시 정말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앞에 이제 제가 설명하려고 이제 조금 더 뒤로 당겨놓고 이제 이것저것 설명을 많이 해드렸는데 그 상태, 그 포지션 그대로 뒤로 왔는데도 무릎 공간이 남을 정도면 정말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뒷자리에도 당연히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수동이지만 이렇게 햇빛을 가릴 수 있는 쉐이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요 뒷자리에서 보여지는 이 파노라마 선루프의 개방감 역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한번 전체적으로 확인해 드렸고요. 아, 이 부분도 한번 말씀드려야 되겠어요. <laughs> 네, 밑에 보시면은 네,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 단자 들어가 있고, 그리고 유에스비로 충전할 수 있는 잭, 그리고 시거잭까지 총 세 개가 있어요. 그래서 뒷자리에 앉아 계시는 세, 뒷자리에 세 분이 타셔도 네, 핸드폰 충전을 각자 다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진짜 다 봤고요. 나가서 이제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네, 저와 함께 이 앞에 있는 올뉴 쏘렌토 차량 실내 실외 전체적으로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일단 간단하게 한번 다시 설명드리자면은 이천십사 년에 등록한 이천십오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육만 팔천 킬로미터, 단순 교체 살짝 있는 무사고 차량의 이더블유디 이 점 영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정말 이름에 맞게 정말 많은 옵션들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파노라마 선루프에 내비게이션, 통풍, 전체적으로 네, 옵션 쪽으로 빠지는 거 없고 거기에 실내 공간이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네, 사 인 가족이 타고 다니기에 정말 적지 않은, 부족하지 않은 그런 실내 공간 가지고 있고요. 그렇게, 어, 이제 사 인 가족이 다 탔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 이 삼, 사십 대 가장들의, 어, 드림 카가 이 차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차량 이제 리뷰를 마무리할 거고요. 저희는 이 차량 이외에도 앞으로 더 좋은 차량들, 괜찮은 차량들 찾아와가지고 계속해서 리뷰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요차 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